오늘은 12월 10일 오전 10시 45분, 네, 현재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고자 합니다. 지금 테스트 중이고 holding test를 하고 있는데 지금 어제 이렇게 쭉 내려와 가지고 대부분 holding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살펴보면 FTT를 보겠습니다. FTT를 보면 지금 여기서 쭉 내려오는 동안 제가 조금 만졌어요. 만져가지고 실제로 뭐 숏을 좀 몇 개 닫고 진행했었는데, 그래가지고 이쯤 돼가지고 좀 청산이 일어났고, 그 다음에 ADL close short이라고 나왔는데 요건 뭔지 모르겠어요. 그래가지고 뭐 총에서 마이너스 25불 나왔고, 그 다음에 플러스 7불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GRT를 보면 GRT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지지 않았어요. 만지지 않고 봤을 때 이렇게 해서 쭉 내려와 가지고 뭐 이게 정확하게 어디쯤인지 좀 보면은 PNL이 플러스네, 마이너스가 있는데, GRT를 봤을 때 마이너스 75불 어디서 close 됐냐면 0.26에서 됐네요. 0.26, 0.26에서 됐고, 닫은 게 위에 올라가서 닫았으니까, 셀을 여기서 닫았으니까 아마 요 구간에서 더 손해를 많이 봤네요, 실제로는. 그래서 어쨌든 holding은 됐고, holding은 정상적으로 됐고, 좀 이렇게 해서 여기서 내려왔을 때 요쯤에서 처리가 됐으면 좋았는데 그렇게 처리가 되지 않았네요. 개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ICP 보죠. ICP를 보면 여기서도 청산이 발생했고 73불 숫자 맞습니다.
73불 숫자 맞고요. 그 다음에 봅시다. Market order에서 보면은 플러스 37불 있죠. Holding 발생해가지고 73불인데 37불 holding 했으니까 한 37불 정도의 마이너스가 났습니다. 아, 그리고 포지션을 보면은 네, GRT, 아, ICP구나. ICP를 보자. 그러면 ICP 관련해서 청산된 게 81불이 청산됐다고 나오네요. 청산된 실제 금액은. 그리고 37불 벌었어요. 근데 아, closing price가 얘가 더 낮죠. 얘가 낮고 얘가 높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이쯤에서 청산이 됐네요. 그럼 이 간격만큼 더 손해를 본 겁니다. 청산되고 이쯤 내려왔을 때 더 팔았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네요. 좀 더 보겠습니다. 카바. 카바. 근데 카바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11. 아, 다시 카바. 아, 카바 같은 경우는 42불 손해 봤고 그 다음에 32불 벌었으니까 한 10불 정도 되네요. 그 내용은 5.5, 5.5, 0.55, 아, 0.56. 이것 또한 밑에서 청산이 일어났고 위에서 됐기 때문에 지금 손해를 봤습니다. 그리고 LRC는 어제 만졌고, 그 다음에 LTC 보겠습니다. LTC 같은 경우도 지금 포지션으로 보면은 20 이거 같은 경우는 28불 손해를 봤고요. 28불 손해를 받고 average closing price는 11.5, 아, 110.5. 그 다음에 sell은 102에서 됐네요. 그래가지고 이거는 자동으로 된 것 같은데 ADL closing short이라고 그러죠. ADL로 됐어요. 아, ADL이 과연 뭔지 잘 모르겠는데 ADL을 좀 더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나 같은 경우 지금 얘도 ADL로 close가 됐네요. 그래가지고 지금 close와 해가지고 청산과 이쪽 청산과 이쪽 금액이 거의 동일한 수준에서 이루어졌어요. 5714, 5714, 뭐 이 정도? 이 정도에서 됐고, 그 다음에 어디 보자. 마나 같은 경우 여기에서 보면은 59죠. 59, 59, 59쯤에서 청산이 일어났고 더 내려서 57에서 자동 청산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 자동 청산이 왜 일어나는지를 좀 알겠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